이천이십 년 최저임금 시급 약 팔천오백구십 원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, 여기 잃어버린 돈을 찾은 한 청년이 있었으니 당신의 잃어버린 돈을 찾아드립니다.
아, 자. 응? 이게 뭐야? 잃어버린 돈을 찾아준다고? 어?
네, 안녕하세요. 장수군 로컬 잡센터입니다. 당신의 미래에 잃어버린 돈 바로 찾아드릴게요.
나도 한번 해봐야지. 엄마, 일하고 올게.
잃어버린 당신의 돈 지금 당장 찾아가세요. 장수군 로컬 잡센터.